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신 주식 공부하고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삼양식품 가져왔습니다. 전 세계가 사랑하는 바로 불닭볶음면 만드는 회사죠. 그래서 불닭볶음면이 정말 수출이 잘 돼가지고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50만원대에서 100만원 올라갈 때랑 지금이랑 사실 삼양식품의 이제 투자 포인트는 똑같아요. 그런데 수출이 너무 잘 되고 계속 잘 팔리니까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올라갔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이 팔릴 수 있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더 상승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지금 조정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양식품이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이 지지가 두렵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트럼프 관세 때문에 떨어졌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환율이 이게 삼양식품이 수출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수출을 할 때 달러로 받잖아요. 그래서 환율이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데, 환율이 1,400원에서 이제 올 25년 들어가지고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환율이 지속 하락해가지고 실적 악화가 우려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관세랑 이게 식품주니까 어쨌든 수출을 하고 관세가 매겨지겠죠. 그래서 관세랑 이제 실적 악화 우려, 환율 지속 하락으로 인한 실적 악화 우려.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이런 변곡점이 생기는 건데, 근데 이제 지금 관세 협상 마무리 단계고, 그리고 밀양 2공장 완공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이제 준공식을 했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완공이 다가오고 있어서 이제 생산량이 다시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불닭은 수요가 엄청 탄탄합니다. 그래서 만드는 족족 잘 팔리기 때문에 생산량을 더 늘리면은 또 잘 팔리고 또 매출은 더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순이익이 얼만큼 오를 거고, 이제 여기에다가 PER을 얼마나 줘서 이제 목표 주가를 구할 수 있는, 제가 이 부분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삼양식품이 여기 보시다시피 200일선이죠. 이게 200일선을 한번 이렇게 닿았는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삼양식품이 한 번도 역배열을 만든 적이 없는 아주 추세를 강하게 타고 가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수출이 잘 되고 그리고 인기가 많으니까. 그래서 외국인들도 계속 끌어서 샀었고, 이게 빨간색이 외국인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끌어서 매수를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기관은 이렇게 올라갈 때 팔고 또 샀다가 또 샀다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외국인들도 정말 많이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불닭은 이제 계속 잘 팔려왔고 수출이 정말 잘 됐고, 그리고 애널리스트도 계속 야 수출이 너무 잘 된다, 우리 이거 사야 된다, 사야 된다. 그래서 지금 135만 원 정도 되는데 목표 주가가 160만 원, 170만 원, 180만 원. 그래서 애널리스트도 이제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여기서 30만 원 더 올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20, 30%, 많게는 40%까지 오를 수 있으니까 아주 쉬운 투자 포인트로 수익 내기 좋은 종목인 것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밀양 2공장 준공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6월 12일 날 뉴스인데, 밀양 공장 만들면서 이제 이 삼양식품 그 부회장이 와가지고 우리는 부드러운 매운맛에 까르보 불닭이 가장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우리는 더 넓혀 나가야 된다 라고 하고 있어요. 실제로 삼양식품이 팔리는 게 불닭뿐만 아니라 불닭 소스가 정말 잘 팔리거든요. 그래서 이 불닭 소스에 외국인들이 막 불닭 소스 사가지고 막 그냥 뭐 음식에 뿌려 먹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닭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품이기 때문에 수요가 탄탄하다. 어느 정도로 탄탄하냐? 여기 보시면 이게 불닭 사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사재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 이제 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엄청 크게 일어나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1200억에서 2700억 됐고, 2700억에서 올해 예상치가 4200억, 그리고 내년 예상치는 5400억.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 밀양 2공장이 이제 완공이 되고 하면은 더 크게 늘어나겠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러니까 관세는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 환율이 좀 걱정이에요. 왜냐면은 결국 그 트럼프도 계속 파월 연준 의장한테 계속 금리 인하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고, 그래서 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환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왜냐? 이 부분을 걱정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삼양식품은 불닭을 팔고 달러로 그 돈을 받아요. 그래서 그 달러가 우리 원화로 얼마에 평가되냐에 따라서 평가 손실이 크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실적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이 삼양식품에서 이제 사업 보고서를 낼 때 우리는 이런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외환 위험인데, 해외 수출하고 있어 외환 위험, 특히 주로 달러와 엔화와 관련된 환율 변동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위험은 주로 인식된 자산과 부채와 관련하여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환율 변동을 피하기 위해서 그 파생 상품이랑 이런 그 옵션이나 선물을 통화 선도 거래를 해놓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어느 가격에 그 원달러 환율을 어느 가격에 맞출 수 있는 이제 그건데, 근데 기업마다 다른데 이제 보통 이 그 선도거래를 달러를 만약에 100%, 100을 받잖아요, 달러를. 그럼 여기서 100을 전부 다 선도거래로 해가지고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한 70% 정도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 나머지 30%에서 발생하는 그 변동 때문에 이제 실적에 영향이 가는 건데, 근데 1,400원에서 1,300원까지 떨어지는 건 너무 크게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30%밖에 안 되지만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실제로 이익과 손실이 발생하는 부분이 바로 그것 때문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이제 이게 관세 이제 발표가 되고 한 4월, 5월쯤이거든요. 그때 바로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떨어지는 날은 이렇게 환율이 떨어지고, 또 여기 때도 환율이 떨어지잖아요. 다시 반등해줬다가 또 떨어지고, 그리고 지금도 좀 떨어지고 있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서 환율이 좀 올라줬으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안 좋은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삼양식품의 주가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한다. 그렇지만 60일 깨지 않고 이렇게 잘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순이익이 5천억에서, 그러니까 밀양 2공장 생산량이 증가해가지고 5천억에서 7천억 정도 전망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이 실적 예상치에다가 PER을 곱해주는 걸 이제 forward PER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25배를 multiple을 주는 게 무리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5천억에다가 이제 25배를 주면은 얼마일까요? 한 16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upside가 크게 열려있는, 지금 103, 그 장중에 또 떨어져가지고 지금 135만 원 정도인데요. 이게 160만 원까지 가면은 25만 원 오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25만 원, 그리고 이제 170만 원까지 가면은 한 35만 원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거 말고도 밀양 2공장 생산량이 증가해가지고 그게 또 반영이 되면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달러가 1350원 이하로 떨어지면은 실적에 영향을 주고, 1350원 이하가 그 이상으로 계속, 그 원달러가 1350원 이상으로 계속 유지가 되면은 이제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달러 이거를 잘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달러가 1350원까지 떨어졌는데, 그런데 이제 앞으로 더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삼양식품 주가도 아마 조정이 나왔을 거니까 이때 같이 투자하시는 이런 방법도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1차 지지 가격이 얼마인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지지 가격 그리고 1차 목표 주가, 제가 대충 160만 원을 말씀드렸는데 제대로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해가지고 구한 목표 주가가 있어요. 160만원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가격과 목표 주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한테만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구독해주시는 분들 꼭 문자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서 구독했어요 라는 말과 함께 삼양식품 종목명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삼양식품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놓고 여러분들한테 이 지지가격 그리고 목표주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지가격과 목표주가가 중요한 게 뭐냐면, 지지가격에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요. 목표주가가 저항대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1차 저항, 1차 목표주가에서 매도를 잘하는 이 매수 매도가 결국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매수 매도를 잘해가지고 이 등락을 최대한 피하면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잊지 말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이때까지 매수 매도 타점 정말 잘 잡아왔거든요. 7월 10일 오늘 영상을 찍는 날 기준으로 제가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전에 매일주식TV라는 채널을 운영하다가 다른 분이랑 같이 운영을 하게 되면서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제 컨셉에 맞는 주식 공부라는 주공 컨셉에 맞는 새로운 채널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이전 채널에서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들의 수익률이 이 정도나 됩니다. 이 수익률은 영상을 찍고 그 다음날 매입한 단가를 기준으로 수익률이 계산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오테크닉스 제가 열심히 가져왔던 종목의 수익이 가장 높은 상황입니다. 제가 정말 좋은 종목들 가져오는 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 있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종목 가져오는 건 알겠는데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을 수 있냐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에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기가 막히게 잡았거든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D&D 파마텍 제가 6월 12일 날 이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파란 색깔 봉에서 매수를 하셨겠죠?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6월 20일 보이시죠? 6월 20일 날 정확하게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그러니까 매수 타점에서 정확히 고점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날 다시 매수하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더 빠르게 안전한 가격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 문자를 꼭 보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더 안전한 가격에 더 큰 수익을 위해서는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 채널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도 준비하고 편집도 해야 돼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분홍 색깔 선 보이시나요? 이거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던, 문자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렸던 날입니다. 이 검정 색깔 매도 신호는 항상 문자와 영상 같이 보내드리고요. 분홍 색깔 세로선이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은 영상으로 알려드린 매수 매도는 10만원에 사시라고 하고 15만원에 팔아서 50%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50% 수익, 적은 수익은 아니지만 단순히 여러분들께 50% 수익만 안겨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저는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홍색깔 세로선을 보시면 이때 5만원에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매도는 똑같이 15만원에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5만원에서 15만원, 3배 수익이 발생했죠. 그래서 50배도 적진 않지만은 저는 여러분들께 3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3배 수익, 더 큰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제 채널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3배 수익 나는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리면 늦고 수익이 조금밖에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명도 함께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잘 잡은 게 있거든요. 파마리서치, 제가 6월 16일 날 분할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분할이 취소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분할한다고 했는데, 근데 분할한다고 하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때 아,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냐면은 파마리서치는 40%의 이익률을 내는 아주 좋은 기업인데 이만큼 떨어지는 건 이건 억까다. 그러니까 꼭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30% 수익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정확하게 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제가 매도도 잡아드렸어요. 제가 며칠 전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6월 19일 날 매도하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문자로는 먼저 이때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이 종목의 변동성을 보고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으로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 22% 수익, 마이너스 22% 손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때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을 안 드렸다면은 마이너스 22% 손실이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삼양식품 굉장히 강하게 성장하는 종목이니까 큰 수익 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등락만 잘 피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등락을 잘 피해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꼭 위에 010-7775-8354 이 번호로 삼양식품 구독했어요 라는 말과 함께 삼양식품 남겨주시면 제가 지지가격과 목표주가 보내드리면서 이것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중에 주가가 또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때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지금 이슈가 뭐가 있고 이렇게 분석하시면 됩니다 라고 분석 내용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구독자님들이라면 문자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